안녕하세요. 웹캐뷰 리볼입니다. 오늘 리뷰할 웹툰 캐릭터는 내가 키운 S급들의 박예림입니다. 이름 박예림, 나이 15세, 키 약 166cm, 등급 S급, 주요 스킬 차가운 탄식. 생기발랄하며 밝고 아름다운 모습과 반대로 어마어마한 능력을 지닌 S급 헌터입니다. 하지만 원래 얼음 마녀라 불리며 A급 헌터로 활동했었는데 회귀하여 과거로 돌아간 한유진의 보디가드로 간택당하여 S급 헌터가 되었습니다. 근데 이 캐릭터도 굉장히 불쌍한 캐릭터로 부모님이 돌아가시면서 박예림에게 재산을 남겼는데 삼촌에게 강탈당하였고 그것도 모자라 모진 구박을 받으며 지냈습니다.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래서인지 한유진의 회귀 전 박예림의 모습은 삐뚤어진 A급 헌터, 얼음 마녀로 불렸습니다. 하지만 다행히 한유진의 회귀 덕분에 과거가 변하였고 한유진의 도움으로 삼촌으로부터 벗어나 따뜻한 곳에서 새로운 삶을 살게 됩니다. 물론 삼촌에게 당한 만큼 갚아주고 난 뒤에, 그리고 한유진의 능력 덕분에 A급이 아닌 S급으로 각성하여 어마어마한 스킬을 얻게 됩니다. 모든 것을 얼려버리는 차가운 탄식을 필두로 순간이동기 헤르메스 신발, 시체의 기억을 읽는 하얀 사체, 광역 버프와 디버프가 동시에 적용되는 그림자 없는 나까지 각성 초반부터 만렙에 가까운 능력을 보여줍니다. 오죽하면 힘 조절이 안 돼 한유진을 골로 보낼 뻔했으니까요. 더욱이 현재 모습은 초기 각성자의 모습으로 세계관 특성상 현재 가지고 있는 능력을 더욱 성장시킬 수 있어 지금보다 더 강해질 예정이라 기대가 많이 됩니다. 그리고 한유진을 너무 좋아해 한유진 빠돌이 한유연과 한유진 쟁탈전하는 모습이 많이 보여 한유연과의 티키타카 모습도 기대가 되네요. 여기까지 내가 키우는 S급들의 박예림이었습니다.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안녕.